안녕하십니까. 김상준입니다. 세상을 절대 못 바꾸는 15분 시즌 25번째, 8번째 강의 고통도 불행도 모두 지나가리니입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참 어려운 문제들이 많습니다. 잘 나가던 사람이 갑자기 추락하기도 하고 불명예를 쓰기도 합니다. 자식은 아무런 문제 없이 잘 나가다가 몇 년째 집에서 나가지를 않습니다. 실제로 훈련소에서 입소했다가 돌아오는 청년들이 있습니다. 저는 자주 보죠. 그들이 여러 사람과 함께 단체 생활을 하지 못했다는 이유입니다. 물어보면 2, 3년 이상 집에서만 지내고 TV를 보거나 친구도 만나지 않고 집에서만 있다가 군대 영장은 날라오고 그렇다고 범법자가 될 수는 없어서 하는 수 없이 훈련소에 왔는데 답답하고 죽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본인이 직접 소대장을 찾아가서 나는 훈련하지 못하겠다고 해서 훈련소에서도 그럴 경우에는 일단 내보내줍니다. 그리고 정신과 치료를 받고 다시 신체 검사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면제를 받든 공익을 받든 재검을 하고 오라고 보내는 경우입니다. 그러니 부모 심정에서는 속이 상하는 정도가 아니지요. 몇 년간의 코로나 유행으로 인해 자영업자들은 돈이 이제 바닥이 났습니다. 지금은 코로나 프리 시대로 접어들었긴 했지만 기본적으로 돈이 있어야 또 재기를 하는데 그동안 돈을 다 써버린 거죠. 대출을 받거나 지인이나 친척들에게 돈을 빌리지만 그것도 여의치 않고 당장 먹고 살 일이 너무 힘이 듭니다.
가족들을 책임져야 하는 가장의 입장에서는 죽을 맛이고 당장 아이들 학원 보내기는 생각도 못할 일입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을 보고 있자니 자신이 한심하다는 생각이 들고 부모로서 제대로 역할을 못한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니 자책감과 죄책감이 드는 거죠. 또 어떤 사람은 뇌혈관 기형이 있어서 그게 풍선처럼 부풀어 있는데 하필 부위가 너무 위험한 부위에 있어서, 뇌의 위험한 부위에 있어서 클립으로 그 풍선처럼 부풀어 오른 부위를 잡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 언제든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을 머릿속에 넣고 다니는 것이죠. 그러니 하루하루가 살얼음판이고 자신이 언제 죽을지 모른다는 생각 때문에 공포심을 가지게 됩니다. 또 어떤 여학생이 있었습니다. 참 귀여웠는데 그리고 밝고요. 근데 어머니랑 마찰 때문에 내원하게 되었습니다. 어머니 때문에 살 수가 없다는 거죠. 자신을 돌보지도 않고 그냥 아버지랑 이혼하고 나서는 집에 가끔 들어오는 정도라고 합니다. 들어와서는 이런저런 간섭만 할 뿐 제대로 의사소통을 하지 않습니다. 하는 것이라곤 불만을 표시하고 야단이나 치고 때리려고 하는 것뿐입니다. 그러니 학교도 가기 싫고 엄마가 다른 남자와 같이 지내려 며칠씩 나갈 때가 제일 행복하다고 합니다. 가부장적인 남편을 만난 아내는 남편이 지나치게 권위적이고 자기 마음대로 하고 입만 뻥끗하면 자신에 대한 도전이라고 생각해서 화를 냅니다. 무슨 건의를 하려고 해도 대화가 통하지 않습니다. 대화를 하려면 싸움으로 이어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냥 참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이혼을 하려 해도 경제력이 없어서 하는 수 없이 참고 살아야 되죠.
하지만 큰아이는 다릅니다. 아버지에게 할 말은 하고 대들기도 하고 속 시원하게 얘기도 합니다. 그러면 아버지는 욕설이나 폭력으로 응수하고 서로 간에 부딪혀 얼마 전에는 경찰이 출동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둘은 남처럼 대하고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로 관계는 나빠질 대로 나빠졌고 집안 분위기는 살벌하기 그지없습니다. 노모가 기억력이 떨어지고 길을 잃기도 하는 등 치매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밤에는 섬망이 생겨서 누군가 찾아왔다 하고 누가 왔다 가기도 하고 누가 서 있는다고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아들에게 자기 돈을 훔쳐갔다고 생떼를 부립니다. 그리고 밤에는 자지 않고 서성거리고 돌아다니니까 가족들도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하는 수 없이 요양원에 입원시켰지만 그렇다고 경제적인 여유가 많은 것도 아닙니다. 다른 형제들 눈치를 보지만 아무도 도와주려 하지 않죠. 아마 노모가 재산이 많았다면 모두들 잘했을 텐데 빈털터리인 노모를 아무도 도와주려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면회를 갈 때마다 요양원에서도 노모가 다른 노인에게 폭행이나 폭언을 한다고 약을 지어오라고 하지만 아무리 약을 조절해도 그런 행동이 조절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병원 저 병원에 모시고 가보지만 뾰족한 수가 없고 요양원에서는 자신들도 어쩔 수 없다고 은근히 퇴원을 원하는 눈치입니다. 그러니 살 수가 없습니다. 어떤 여성은 공무원으로 합격했을 때만 해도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몇 년간 고생해서 공무원에 합격한 것이죠. 그런데 하필 민원부서를 맡게 된 것입니다. 다들 생활수급자가 되려고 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자동차가 있거나 재산이 있는 경우, 직계가족이 돈을 버는 경우에는 해당이 안 됩니다. 하지만 막무가내로 수급자가 왜 안 되느냐고 따지죠.
자신보다 더 잘 살고 잘 지내고 해외여행도 다니는 사람도 수급자가 되는데 왜 나는 안 되느냐고 따질 뿐입니다. 아무리 설명을 해도 말을 듣지 않고 왜 안 되는지 설명을 해도 폭언이나 소리를 지를 뿐 말을 절대 듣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사명감으로 일을 했지만 1년을 시달리다 보니 그저 쉬고 싶을 뿐입니다. 그리고 수급자라는 소리만 들어도 깜짝 놀라고 전화 소리만 들려도 놀랄 뿐입니다. 번아웃 신드롬에 빠진 거죠. 그 이후 잠이 안 오고 불안해서 정신과에 진료를 받으러 다니다 결국 진단서를 제출해서 병가를 내기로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한동안 쉬기로 마음을 먹은 겁니다. 이렇듯 인생은 여러 가지 사연으로 아프고 힘들고 상처를 받고 힘들어합니다. 그런데 이게 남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누군가에게는 닥칠 일이고 누군가는 맞닥뜨릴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런 문제를 피해가는 사람도 있죠. 하지만 인생에 우리가 온 이유는 천상의 신들 말대로 이런 고통을 통해서 깨닫기 위한 것이고 성숙해지기 위한 것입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 대로 천상의 신들은 아무런 걱정 없이 살지만 더 발전이 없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갖춰져 있어 지루하죠. 그래서 천상에 한 시간도 안 되는 지상에 100년을 지내려고 일부러 줄을 서서 지상에 태어나기 위해 인간으로 태어나기 위해 기다린다고 얘기하는 그런 우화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마음 공부를 하는 곳은 절도 있고 교회도 있고 성당도 있습니다. 그리고 설교를 들을 때는 마음도 편해지고 마음도 굳어지는 느낌이 들고 나도 저렇게 살거나 참회를 하거나 앞으로는 신부님, 목사님, 스님 말씀대로 살아야겠다고 마음을 먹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우리가 배우는 곳은 인생 그 자체입니다. 잠깐 일주일에 한번 절이나 성당이나 교회에서 배우는 것이 아니라 하루하루 인생 그 자체에서 우리는 배워나가는 것입니다.
실제로 성당이나 교회, 절에서 우리가 고통을 받나요? 거기서는 일주일간의 고통을 잠시 쉬고 마음을 가다듬고 위로받을 수 있는 시간입니다. 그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어떻게 매일매일 고통을 받고 살아요? 우리가 매일매일 하루 종일 인생의 어려움 속에서만 살 수는 없지 않습니까? 성직자들을 통해 우리는 안식을 얻고 흐트러진 마음가짐도 다지고 이리저리 생각에 휩쓸렸던 것들도 다시 정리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부딪히는 곳은 인생이란 곳입니다. 매일 만나는 못된 상사를 통해서, 말 안 듣는 자식을 통해서, 고집불통인 남편을 통해서, 그리고 경제적인 어려움을 통해서 우리는 배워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역행보살이란 말이 있습니다. 나를 괴롭히는 것을 통해서 그게 나를 가르쳐준다는 뜻이죠. 남을 통해 받는 괴로움을 통해서 더 자신을 단련해 나가고 마음 공부를 시작하거나 마음 공부에 정진해서 이런 고통을 벗어나려고 애를 쓰게 만드니 역행보살이라고 합니다. 사실 인생이란 장은 한마디로 역행보살의 장입니다. 자기 마음대로 이루어진 것이 얼마나 되나요? 내 마음도 내 마음대로 움직이지 않는데 다른 사람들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게다가 인생사에 일어나는 사건들은 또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것들까지 자신이 어떻게 막을 수 있습니까? 매일매일 성실하게 일하는 남편이 바다에서 고기를 잡다가 폭풍우에 휩쓸려 죽을 수도 있고, 성실하게 하루하루 살아가는 남편이 직장에서 쓰러져 돌연사하기도 합니다. 그냥 운전하고 지나갔을 뿐인데 지나가던 건물이 무너지면서 약혼자가 죽은 사건도 있었죠. 그리고 어린 시절부터 아무런 문제 없이 성적이 좋아서 명문대에 입학했던 자식이 극단적인 선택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 인생은 종잡을 수도 없고 예측 가능하지도 않습니다. 이것은 내 인생의 계획에 들어있지 않았던 일들이라 더욱 놀랍고 원망스럽고 신이 자신을 버렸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셀라비라는 말처럼 이것이 인생입니다. 신문에 나오는 사건들이 바로 나를 덮칠 수 있고 나를 세상에 대한 원망으로 가득 차게 만듭니다. 제가 아는 분 중에 삼풍백화점 붕괴 사건으로 아내가 거기서 매장을 하다가 사망한 분이 있습니다. 그 배우자인 남편은 사건이 일어났을 때 얼마나 황당하고 슬프고 마음이 아팠을까요? 하지만 지금은 그래도 슬픔이 많이 가셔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후유증이라면 불면증에 시달리고 있죠. 그 속마음까지 어떻게 알겠어요? 지금은 그래도 마음이 정리돼 보이고 일상생활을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번 생에서 고통을 통해서 많은 것을 배우시기 바랍니다. 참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정없는 말 같기도 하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깨닫는다면 더욱 좋은 것이고요. 그리고 지금 고통을 겪고 있는 분이라면 저는 심심한 위로와 격려를 보내드립니다. 조금만, 조금만 더 참으십시오. 끝이 없는 것은 없습니다. 세상에 영원한 것이란 것이 있던가요? 모든 것은 다 끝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나갈 뿐입니다. 어떤 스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고통이 없는 사람은 불행한 것이라고요. 인생을 알지 못한 채 인생을 끝내니 말입니다. 하지만 그런 사람은 하나도 없죠. 나만 불행하다고요? 나만 힘들다고요? 재벌 회장이 감옥을 드나들고 그 밑에 수만 명의 직원들을 모두 책임져야 합니다. 어느 누가 쉬운 인생이 있습니까? 그저 꿈처럼 바람처럼 인생을 들여다보십시오. 그러면 인생은 조금 가벼워집니다. 평생을 지나치게 심각하게 살지 말라고 우리가 마음 공부를 또 하는 거 아닙니까? 내게 닥친 불행도 고통도 어떻게 보면 내가 지나치게 심각해서 만든 것도 너무도 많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생각이란 놈이 달라붙어서 부정적이고 극단적인 결론을 덧붙이는 바람에 우리는 더욱더 고통 속으로 처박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인생은 고통은 받지만 가볍게, 그리고 생각의 비관적인 관점에 휩쓸리지 말고 영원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 인생은 과거도 미래도 사실은 없습니다. 현재만 있을 뿐이죠. 그 현재에 머물지 못하니까 우리는 더욱 고통 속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냥 지금 현재는 살만합니다. 단지 그 현재가 아니라 미래나 과거로 생각이 넘나드니까 우리가 힘든 것이죠. 또 오늘도 상식적인 얘기만 했네요. 하지만 여러분, 지금 어려움과 고통 속에 살고 있는 여러분들은 도리어 그것을 통해서 자신을 깨닫게 되고 단련을 하고 인생을 배우고 또 깨닫기까지 한다면 더욱 좋겠지요. 여러분, 기운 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